제 요점이 이해가 되시나요? <laughs> 좋은 보험이 나쁜 보험이 없다. 에? 좋은 보험일 수도 있고 나쁜 보험일 수도 있어요. 이게 고민의 시작인 거예요. 왜? 우리가 좋은 보험을 찾을수록 고민만 깊어지는 이유는 뭐냐면, 안녕하세요. 보험 관련 이슈에 대한 팩트체크 임펙트TV 임평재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 보험 고민할수록 고민되는 이유, 이겁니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아, 내가 진짜 이번에는 보험 제대로 가입할 거야. 그리고 절대 깨지 않을 거야. 결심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저기 뒤져보고 물어보고 알아보고 연구를 계속합니다. 그러면 답이 나왔나요? 안 나왔어요. 보험은 고민하면 <laughs> 고민할수록 고민만 깊어져요. 그거 왜 그러냐? 제가 이유를 말씀드릴 거예요. 두 가지 볼 겁니다. 첫 번째는 보험을 갈아타려고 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 그거 말씀드리고, 좋은 보험이 어떤 보험이냐, 어디 있는 거냐, 두 가지. 요거 듣고 나시면은, 아, 보험이 이런 거였구나, 이래서 내가 결정하기가 쉽지 않았구나, 그 비밀 알게 되실 거예요. 자, 많은 분들 보험 다 갖고 계세요. 근데 만족을 못 하시거든요. 요거를 내가 계속 갖고 가야 될지, 아니면 지금이라도 스톱하고 새로 갈아타야 될지 고민들을 많이 하고 계세요. 그 고민하는 이유는 뭐겠어요? 지금 가입한 보험이 마음에 들지 않는 거예요. 네? 그럼 뭐가 마음에 안 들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나는 살아있을 때 받는 보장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내 보험은 사망보장에 집중이 돼 있어요. 우리 아버지는 뇌경색으로 오랫동안 고생을 하셨어요. 저도 그게 제일 겁나요. 하지만 내가 가입한 보험은 뇌혈관이 터졌을 때, 뇌출혈일 때만 보장이 되는 보험인 거예요. 20년을 돈을 열심히 내면 100살까지 보장을 해주는 줄 알았어요. 근데 갱신형 보험입니다. 관뚜껑 닫힐 때까지, 죽는 날까지 <laughs> 내야 된대요. 근데 그게 막 올라간대요. 이런 것들을 이제 와서 알게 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꼴보기 싫어지는 거예요, 보험이. 그러면 제가 물어볼게요. 여러분이 가입하고 있는 보험은 갑자기 보장 내용이 변한 겁니까? 아니면 원래부터 그랬던 겁니까? 예? 여러분들이 갑자기 마음에 안 든 이유는 지금 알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보험은 처음에 가입할 때도 그 내용 그대로였을 거라고. 예? 근데 지금에 와서 이 보험의 실체를 정확히 알게 되니까 후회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알고 있는 사실을 그때 여러분들이 알았었다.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 정확히 알고 있었다라면 지금 가입한 보험 가입을 안 했겠죠. 혹은 정확히 알고 가입했다라면 지금 후회할 일이 없겠죠. 결국에 여러분들이 이 보험을 갈아타는 대부분의 이유, 근본적인 이유는 가입할 당시에 내가 가입하는 보험의 내용이 어떤 건지 정확히 살펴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후회하는 거다. 말이 좋아서 뭐 보험 리모델링이지, 보험 리모델링 할 때 고객님들 마음 없대요. 적으면 수백만 원, 보통 수천만 원 돈 버리는 거지 않습니까? 이런 일 생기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반드시 보험을 가입할 땐 어떻게 해라? 알고 가입하셔라. 예? 요거 팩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좋은 보험이 어떤 보험이에요? 좋은 보험 하나 추천해 주세요. 이런 질문 되게 많이 받거든요. 근데 오랫동안 일을 해봤는데 그 질문에 제가 답을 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근데 한 가지 알게 된 사실은 있습니다. 뭐냐면 좋은 보험이란 뭐냐? 사고가 났을 때 보험금이 약속대로 지급이 되는 보험이면 좋은 보험입니다. 근데 이게 말처럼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이 암이 되게 걱정이 돼요. 아버지도 암으로 돌아가셔, 작은 아버지도 암으로 돌아가셔, 아, 가족력이 있구나 해갖고서 암진단비를 5천만 원을 100세 만기 비갱신으로 제가 빵빵하게 가입을 해놨습니다. 근데 이 보험이 여러분들 볼 때 어때 보여요? 좋은 보험이에요? 단정 지을 수 있습니까? 좋은 보험이라고? 만약에 100살까지 살았는데 암에 안 걸렸어요. 암에 걸리는 사람이 40%면 60%는 안 걸린다는 얘기잖아요. 그냥 지나간다는 얘기잖아요. 나 100살까지 살았는데 암진단비 빵빵하게 돈 다 내놨는데 안 걸렸어. 나옵니까? 안 나오죠. 그러면 이거 좋은 보험이에요? 아닌 거잖아요. 반면에 대부분의 전문가들도 공통적으로 얘기를 해요. 진단비가 3년짜리 갱신이다. 이것밖에 없다. 그러면 위험하니까 갈아타라. 나중 가서 감당 못한다. 나쁜 보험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려버립니다. 그런데 아셔야 될 거는 요 암진단비 5천만 원을 100세 비갱신으로 갔을 때 한 달치 낼 보험료면은 3년 갱신으로 가잖아요. 그 한 달치 보험료로 2년 동안 보험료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이렇게 저렴해요. 요거를 갖고 가는 상태에서 가입한 지 2년째에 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얼마 나옵니까? 5천만 원 나오잖아요. 그러면 갱신형, 3년 갱신형이 나쁜 보험입니까? 아니잖아요. 저렴한 보험료로 나는 크게 혜택을 받았지 않습니까? 제 요점이 이해가 되시나요? <laughs> 좋은 보험이 나쁜 보험이 없다. 에? 좋은 보험일 수도 있고 나쁜 보험일 수도 있어요. 이게 고민의 시작인 거예요. 왜? 우리가 좋은 보험을 찾을수록 고민만 깊어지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 여러분들이 보험에 대해서 어떤 결정을 하는 게 지금 그 결정에 대해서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에?
나중에 미래에 살면서 언제 어떤 사고를 닥치느냐에 따라서 지금의 결정이 옳았다 혹은 옳지 않았다, 이게 판가름이 나는 거예요. 보험은 결정은 지금 해야 되지만 그거에 대한 혜택은 나중에 보게 되는 거고, 어떤 혜택을 보게 될지 혹은 못 보게 될지 지나봐야 아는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뭐 저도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만, 뭐 보험은 80세로 가야 된다, 아니다 100세로 가야 된다, 뭐 진단비는 얼마가 있어야 된다, 뭐 표적항암 뭐 필요하다 어쩌다, 이런 주장이 다 뭐다라는 거예요. 부질없는 짓이다. <laughs> 싸우지 말자. 에? 보험은 답이 없는 결정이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인정을 하시게 되면 보험 때문에 고민하는 일은 상당 부분 줄어들 겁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들었는데 야, 뭐 남는 게 없잖아. <laughs> 뭐야, 낚시한 거야? 예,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답이 없는 문제에 대해서 최선의 어떤 결과를 얻기 위해서 내가 혹은 여러분, 우리들이 해야 될 게 뭐냐. 질문을 던져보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보험은 어떤 보험이냐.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질문을 어떻게 던져야 되는지는 다음 <laughs> 시간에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약할게요. 지금 우리가 보험을 갈아타려는 이유는 뭐 때문이다? 가입할 때 그 내용을 정확히 파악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정확히 파악했다면 지금의 보험을 가입하지 않았거나 아니면 후회하지 않았을 거다. 알고 가입하자. 좋은 보험이란 없다. 에? 왜 없냐? 현재는 좋고 나쁨을 판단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미래의 사고가 어떤 사고가 언제 나느냐에 따라서 판가름이 되는 거. 쉬운 선택이 아니에요. 눈에 보이지도 않고, 하지만 중요한 선택인 건 분명하죠. 현명하게 결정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임팩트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